자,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추석맞이. 우리가 명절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나름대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전해오는 행사로서 해마다 날짜를 정하고 같이 모여서 즐기는 날이다. 이렇게 명절에 대한 단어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설 명절과 추석 명절로 크게 나누어지지요. 우리가 이번 주는 추석 명절을 맞이하는데, 여러분 명절이 되면 얼마나 어려서 설레이고 얼마나 감동인지 몰라요. 근데 자라나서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 이 설하고 추석 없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제발 이 설하고 이 추석이 없었으면 좋겠다. 웬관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니까 설 때는 보름 내내 보름 동안 손님이 와요. 저희 어머님은 완전히 하숙집에 밥 차려주는 사람인데 보름 동안 수백 명의 사람들을 접대를 해야 돼요. 아무데도 가지를 못합니다. 추석도 마찬가지로. 근데 요즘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철이 들어가면서 명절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볼 때 좋은 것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힘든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명절 때문에 이혼하는 가정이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명절 때문에 형제 간에 혈육 간에 불화 때문에 원수되는 가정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절을 맞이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 명절을 맞이하고 영적으로 손해보지 않고 아름다운 승리의 명절을 맞이하게 될 것인가를 같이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자, 첫째는 영적 전쟁이 있음을 알고 추석 명절을 맞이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 20절에 보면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마다 조상들을 위한다고 제사상을 차려놓고 전부 제사를 지내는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을 합니다. 이건 이방인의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잘못 들으면 기독교는 부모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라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죽고 나면 모든 영혼은 바로 천당과 지옥으로 나누어 가고 절대로 떠돌아다니는 귀신은 영혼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말하기를 타락한 천사가 귀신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귀신들이 죽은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등장을 하고 죽은 사람의 목소리 흉내내기도 하고, 이 귀신들이 전부 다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성경을 모르고 영적 세계를 알지 못하면 죽은 자에 대한 영혼에 대한 예우로 생각하고 상을 차리고 돈 들여서 제사를 드리지만 그곳에 앉아 있는 자는 어머니도 아니고 아버지도 아니고 할아버지 할머니 조상도 아니고 귀신이 앉아서 절받고 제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살아서 효도입니다. 여러분, 죽고 나면 아무것을 차리고 몰래도 와서 먹거나 올 수도 없고 아무런 해당 사항이 없어요. 살아서 효도하시고, 살아서 맛있는 거 해드리시고, 살아서 좋은 옷 해드리시고, 살아서 여행도 시켜드리시고, 살아서 찾아가 보시고, 살아서 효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집집마다 전부 다 귀신한테 절하는 일을 하게 되므로 집집마다 전부 다, 표현은 이상합니다만 잠자는 귀신들까지 전부 다 깨워서 불려다가 앉혀놓고 절하는 때가 명절이 옳습니다. 다시 말하면 집안에 귀신을 불러서 절을 하고 일을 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들어가면 영적 전쟁이 반드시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영적 전쟁을 치르게 돼요. 우리가 다 예수 믿고 다 예배하면 상관이 없지만 어디 집안에 모이면 그런 사람들만 모입니까? 믿지 않는 사람, 우상 섬기는 사람, 귀신 섬기는 사람, 무속인의 말을 듣는 사람, 많은 영적 세계가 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영적 전쟁이 꼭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절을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영들과 대결하고 싸우고 부닥쳐야 되는 영적 전쟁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명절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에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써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입니다. 가슴에 의의 흉배를 붙여라. 연 예수 그리스도로 가슴을 무장하라. 한 손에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한 손에 성령의 검을 가지고 맞고 싸우는 일을 하라. 허리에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예, 힘의 원천이 진리의 말씀이고 주님이 있어요. 다음에 발에 복음의 신발을 신으라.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잘 무장해서 명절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사랑과 용서로 맞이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명절이 되면요, 처음에 만날 때는 막 좋아서 끌어안고 엄마, 아빠, 언니, 동생, 누나, 오빠 그러고 만나요. 그래서 그 기쁨이 헤어질 때까지 잘 유지되다가 헤어지면 다행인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집도 봤고 이웃도 보고 이야기 들어보면 다 그렇게 해피엔드로 끝난 게 아닙니다. 왜? 사람들이 여러분 모이지만 처음에는 형제가 모이고 부모 자식이 모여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고 또 술 먹는 사람 입에서 술 기운이 올라오면 아주 어려서 30년, 40년, 50년 된 이야기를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아픈 상처들, 아픈 기억들, 힘들었던 일들 <clears throat> 막 쏟아내면서 첫째 부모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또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한탄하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형제가 어디 재산 문제가 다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왜 언니는 잘 사는데 나는 이렇게 못 사냐? 왜 형님은 잘 사는데 나는 이렇게 어려우냐? 왜 오빠는 잘 사는데 나는 이렇게 힘드냐? 그래서 온갖 상처와 쓴뿌리가 다 올라와서 원망으로 치닫기 시작하고 신세 타령으로 치닫기 시작하고 그리고 시기 질투로 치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화평하게 만나서 너무너무 좋은 자세로 만났던 형제 자매 혈육간이 다투고 시기하고 분쟁하고 싸우는 일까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5장 16절 이하에 보시면 육체의 소욕은 이러하다. 육체가 원하는 욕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5장 20절에 보시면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쟁과 당짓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속에 있는 육체의 욕심이 무엇이냐? 우상을 숭배하는 마음들이 있어요. 아무데나 가서 절하고 빌고 싶은 마음들. 그래서 돌멩이 앞에 가서 절하고 나무 앞에 가서 절하고 돌로 깎아놓고 절하고 나무를 따듬어서 돌을 따듬어서 절하고. 여러분, 돌이 무슨 힘이 있어요? 나무가 무슨 힘이 있어요? 손으로 만든 게 그 무슨 힘이 있어요, 여러분? 아무런 힘이 없어요. 진짜 지혜 없고 무지한 사람들이 돼지 대가리 다 잘라서 그것도 몇 시간 동안 푹푹 삶아서 콧구멍이 있어도 숨을 쉽니까? 눈이 있어도 봅니까? 귀가 있어 들립니까? 입이 있어 음식을 먹습니까? 아무런 힘없는 돼지머리 푹푹 삶아서 갖다 놔놓고 거기에다가 복 달라고 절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그 사마니즘이에요. 그냥 아무거나 복을 달라고 절을 하고 아무거나 만들어 놓고 이게 신이라고 절을 하고 있으니 기가 막힐 노릇이죠. 육체의 욕심은 우상숭배와 주술, 점치고 하는 거죠. 원수 맺는 것, 분쟁과 시기와 분쟁과 당 짓는 것이다. 여러 가지 분쟁이 일어나고 시기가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고 막 분내고 화내고 이 난리가 나요.
그래서 너무나 보고 싶은 부모 형제가 모였다가 하룻밤만 자고 나면 울고 불고 상처받고 상처 주고 막 그냥 서로 비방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돈이 많네 안 주느니 부모 재산 가지고 싸우고 난리가 나는 게 잘못 보내는 명절이 옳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절을 맞이할 때 아예 사랑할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고 다가서야 돼. 그리고 용서할 마음을 가지고 가족과 형제를 만나셔야 돼요. 세상에 여러분 옛날에 자라면서 서로 상처 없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다 있어요. 옛날에 부모한테 야단맞고 한 자리에서 얻어맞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고. 다 그러고 자랐어. 시골에 어려울 때 배고픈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 공부 제대로 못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집집마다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이런 것에 대해서 그 시대는 그 시대가 그렇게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절을 맞이할 때 용서할 마음을 가지고 다가서고 그리고 사랑할 마음을 가지고 명절을 맞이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가서 상처받고 상처 주고 싸우고 분내고 막 나중에는 그냥 난장판이 되어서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는 다시는 명절을 안 간다. 부모 형제가 원수가 되어서 다시는 만나지 않는다. 몇 달 동안 연락도 안 하고 또 시골에 가지도 않고 못 가고 못 만나고 이런 상황들이 수도 없이 연출되는 것이 명절이 옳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서 사랑과 용서로 잘 무장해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서 상처되는 이야기를 하지 마십시오. 옛날 옛적 이야기를 했다고 뭐 때문에 해요, 여러분? 할 필요 없어요. 우리도 가정이 모이면 그런 이야기 나오면 나는 그냥 들어가서 그냥 잡니다. 말해봤자 뭐예요? 아니 저 30, 40년 아니 50년 전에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예요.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지 그게. 그래서 입에 술이 안 들어가야 되고 술 먹고 흩은 소리 안 해야 되고 서로가 사랑과 용서로 그냥 덮어줄 마음을 가지고 명절을 맞이해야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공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다음에 세 번째, 주님 자랑의 기회로 알고 추석 명절을 맞이하셔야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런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안 믿는 사람들을 구원할 때 하나님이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우리를 전도하셨고 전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믿는 자들을, 무슨 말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었어요. 믿으면 신앙을 잃지 않고 예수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가서 천국문에 골이 나는 길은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사용해서 늘 전도하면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를 말하지. 전도하면 예수를 전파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늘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통해서 전도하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천국문에 들어올 때까지 승리를 주시고 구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안 믿는 사람에게도 미련한 방법인 전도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셔야 되고, 믿는 우리도 늘 전도함으로 우리의 구원을 멋있게 이루어가서 마지막 천국문에 들어갈 때도 예수의 이름을 놓치지 않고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명절 때 만나자 말자, 야, 너 예수 안 믿냐? 지옥 간다. 그랬다가는 첫날부터 난장판이 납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술 마시고 야, 너 교회 다닌다면서 그 텔레비 보니까 말이야, 그 목사들 그냥 나쁜 사람들 있다고. 여러분, 목사가 6만 명입니다. 6만 명이 모이면 제 정신 아닌 사람들이 반드시 몇 명은 모이게 돼 있어요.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면 아멘. 반드시 있게 되어 있어요. 학교 가도 그렇게 몇십 명 안 되는 한 반에 가면 꼭 고문관들이 한 명씩은 있습니다. 군대 가도 일개 소대나 부대 중에 꼭 고문관이 한 명씩은 나옵니다.
6만 명의 목회자가 나오면 그의 정신적으로 다 정상만 있겠느냐? 어쩌다가 몇 사람 비정상적인 사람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 이해하면 돼요. 그럼 그래요. 형님 집은 자식 기르니까 다 말 잘 들었디까? 튀는 놈도 있어요. 사춘기들 한번 키워보십시오. 말 잘 듣나? 어디로 튈지 몰라요. 그래서 북한이 남침을 못하는 이유가 중학교 2학년생 때문에 남침을 못해요. 어디로 튈지 몰라요. 다 폭탄인데요. 이 폭탄들이 남한에서 막 튀다가 전쟁 나면 전부 다 북한에 가서 그냥 날아가서 터뜨릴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종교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싸우지 마시고 가시면 예수, 내가 만난 예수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보라고. 내가 술 끊게 생겼느냐고. 내가. 어? 내가 하나님 살아계시고 예수 만나서 은혜 받고 내가 술 끊었지 않느냐? 에? 내가 언제 술을 마다하더냐? 세상적으로 노는 것을 마다하느냐? 하지 않는 것을 한번 봐라. 나는 예수 믿고 은혜 받았고, 나는 질병도 고침받았고, 응답도 받았고, 하나님의 은사도 받아서 방언도 하고, 나는 기도 응답도 받았고, 하여튼 받은 은혜 이야기, 우리가 교회 안에서 보고 들은 이야기들 그냥 예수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랑 열심히 하면요, 뭐 논리적으로 따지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게 더 좋습니다. 제가 제 머리를 22년 동안 맡긴 훌륭한 원장님이 계십니다. 항상 와이셔츠 입고 넥타이 탁 매고 소매 두 번 딱 건지고, 아주 훌륭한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분의 머리를 만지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제가 어저께 이발소 갔다가 이제 둘이서 뭐 명절에 뭐 하느냐고 물었다가 뭐 영화나 안 물어보고, 그래서 요즘 무슨 영화가 좋습니까 물었더니 부산행? 해운대? 뭐 부산행이 있다면서요. 그래서 그는 뭐가 나옵니까 물었더니 뭐 좀비가 나온대. 내가 좀비가 뭐냐고 그랬더니 귀신 나부랭이들이.
그래서 내가 그래 귀신 이야기 나온 김에 우리가 예배하다가 이렇게 귀신이 떠나가고 어떤 사람은 암병이 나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병이 나왔습니다. 막 이야기하고 간증을 했더니 제가 이발소 가면 염색까지 막 이렇게 하면 시간이 좀 가잖아요. 꼭 후반부에는 저는 잡니다. 저 사람이 이발을 제대로 하는지 염색을 갖다 대충 하고 때우는지 한 번도 내가 끝까지 본 적이 없어요. 네, 자니까. 어저께는 귀신 이야기 하는 게 은혜가 돼서 내가 간증하니까 우리 교회 뭐 누가 고침받았습니다. 목발을 갖다가 놓고 갔습니다. 암병이 몇 명이 고침받았습니다. 뭐 어쨌습니다 하니까 내가 은혜 받아가지고 하나도 졸지 않고 끝까지 그냥 끝까지 봐서 그랬을 겁니다. 그냥 목사님 오신 김에 주무시지 뭘 또 이야기해서. 왜? 자기 일하기 편하거든요. 대충 해도 모르고 뭐 얼렁뚱땅 해도 모르는데 <laughs> 내가 눈 뜨고 있으니까 아주 세심하게 해야 되고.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 아, 목사님 그게 진짜입니까? 내가 가끔씩 이야기를 했지만 이렇게 그냥 한 20, 30분 동안 계속 우리 교회 이야기를 했더니 그게 진짜냐고. 나는 그분이 워낙 신실해서 그분 예수 안 믿지만 저는 그분의 말을 다 믿고 왔습니다. 그분도 죄송하지만 늘 저한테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사님들이 와서 이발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 점잖으신 분이, 제가 제 자랑해서 미안합니다, 목사님이 제일 점잖하대. 제가 거기서만 점잖하다는 이야기 듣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기 추어탕 집에 가면 양원초등학교 밑에 집사님 부부예요. 제가 몇 년을 갔더니 한 몇 년 만에 그분이 말하기를, 나한테 서비스를 해주면서 하는 말이, 제가 우리 집에는 목사님들이 많이 오는데 음식을 가장 정확하고 깨끗하고 점잖하게 먹는 분이 목사님이 제일 점잖하십니다. 그 칭찬은 안 해도 음식이나 하나씩 더 줬으면 좋겠다. 서로 신뢰를 해요. 아, 목사님 그런 일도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명절 때 가면 귀에만 있으면 주님 만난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최고입니다, 여러분. 뭐 신학적으로 어떻고 저떻고 복잡한 이야기하면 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잘못하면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같아요. 주님 자랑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주님의 이름으로 베푸는 명절이 되도록 준비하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3절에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이 말씀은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나누고 베풀어서 남을 기쁘게 하고 남을 유익하게 한다는 말씀이 옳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요, 사람이 꼼생이 돼가지고 내 주머니 계속 거머쥐고 절대로 열지 않고 남의 주머니 열리기를 원하고 남의 지갑 열리기를 원하고만 살면 친구들이 다 떠납니다. 여러분. 관계가 다 깨어지면 그 사람 옆에는 사람이 안 가요. 다 깨어집니다. 그리고 주님 영광도 가려지고 아무도 우리의 신앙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렵지만 비록 서민들이지만 그래 우리가 된장국 4,000원 5,000원짜리 먹으러 가면 그래도 남 사면 한 번은 그래도 지갑 열어서 살 줄 알고, 예. 또 우리가 같이 먹을 때 밥 한 그릇이라도 같이 나누고 먹을 것 있으면 나눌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우리 또 교우들이 하는 가게 명절 때 가서 물어봐요. 동아교회 다니느냐. 다닌다 그러면 그게 많이 좀 팔아주십시오. 예? 그 명절 때 우리가 도와주는 것입니다. 뭐 거기 가면요, 우리 그 들어가면 정육점도 있고 그 앞에 뭐도 있고 도장 파시는 분도 있고 또 가면 예, 뭐 야채 가게도 있고 과일 가게도 있고 떡 가게도 있고 김 가게도 있고 또 뭐 이렇게 부침개 하는 우리 윤연아 집사님도 있고 많아요. 예? 그 우리 시장통에 우리 교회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서 이것저것 살 게 필요하면 우리 교인들 집에 가서 꼭 좀 많이 팔아주시고, 또 우리가 어려운 가게가 조그만 가게들이 있어요. 큰 가게는 그래도 좀 부자 아닙니까? 정말 조그만 이 야채 이만큼 나놓고 파는 그런 데 가서 좀 팔아주기도 하시고 주의 사랑을 나타내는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왕에 돈 쓰는 기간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주머니 풀어서 좀 나누어서 하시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물도 준비해서 나누고 마음을 전하고 나누어서 주의 사랑으로 가득 찬 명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